한인 최모 씨가 자택에서 자신의 아내와 십 대 딸을 총으로 살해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로스앤젤레스에 주방위군을 배치한 것이 불법이라는 일 심 법원의 판단이 이 일 나왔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최종 추방령을 무시한 불법 체류자들에게 일 인당 최대 백팔십만 달러, 총 육십일억 달러에 달하는 벌금을 부과하고 강제 징수에 착수했습니다. 퀸즈 버스 노선 네트워크 재설계 이 단계가 전달 삼십일 일부터 본격적으로 시행에 들어갔습니다.
모두가 누릴 수 있는 권리, 바로 아름다움입니다. 키스는 누구나 더 쉽고 당당하게 자신의 아름다움을 즐길 수 있는 세상을 꿈꿉니다. 키스는 우리 모두의 미래가 더 아름답게 빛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당신의 아름다움의 모든 순간, 키스가 함께합니다.
피씨비의 능력이 나의 능력으로 이어집니다. 내가 만난 새로운 능력, 피씨빌리티, 피씨비뱅 제공입니다.
조지아주 애틀란타 지역에서 치과를 운영하는 한인 최모 씨가 자택에서 자신의 아내와 십 대 딸을 총으로 살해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건이 발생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오십 대 최 씨는 지난달 삼십일 일 오후 자택에서 오십 대 아내와 십 대 딸을 총으로 살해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최 씨는 힘들다, 미안하다, 혼자 남은 아내와 딸이 안쓰러워 함께 떠난다는 내용의 유서를 남긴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지역 언론에 따르면 최 씨가 살해한 오십 대 아내는 지역 기독학교 교사로 알려졌습니다. 이날 사건 발생 후 여러 대의 경찰 차량과 특공대가 출동했고 오후 네 시쯤 주택 안으로 들어갔으나 최 씨와 아내, 딸은 이미 숨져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사건을 수사 중인 경찰은 아직 정확한 사건 정황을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지인들에 따르면 최 씨는 평소 힘들다는 말을 자주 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최 씨는 민주평통 애틀랜타 지회 자문위원으로도 활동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로스앤젤레스에 주방위군을 배치한 것이 불법이라는 일 심 법원의 판단이 이 일 나왔습니다. 찰스 브레이어 캘리포니아 북부지방법원 판사는 이날 트럼프 대통령이 로스앤젤레스에 군을 배치한 조치가 미군의 국내 법 집행을 금지하는 연방 포세 코미타투스법에 위배된다고 판결했습니다.
다만 이번 판결은 캘리포니아주에만 적용되며 법원은 트럼프 대통령의 항소 가능성을 고려해 효력을 오는 십이일까지 유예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범죄 소탕을 명분으로 워싱턴 디씨에도 주방위군을 동원했으며 이어 시카고, 볼티모어, 오클랜드, 뉴욕 등에도 군을 배치할 수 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들 도시 모두 민주당 지지세가 강한 지역이란 점에서 정치적 의도가 깔려있다는 분석도 제기됐습니다. 이번 판결이 트럼프 대통령이 다른 도시에 대한 군 투입 검토에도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이일 시카고를 세계 살인의 수도라고 비난하고 군 병력을 투입해 범죄 척결에 나설 것임을 거듭 예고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트루스 소셜에서 주말 동안 시카고에서 최소 쉰네 명이 총에 맞았고 그중 여덟 명이 사망했다. 지난 두 번의 주말도 비슷한 상황이었다며 시카고는 단연코 세계에서 가장 위험하고 최악인 도시라고 비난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워싱턴 디씨에서 그랬던 것처럼 범죄 문제를 신속하게 해결하겠다. 시카고는 곧 다시 안전해질 것이라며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자라고 했습니다. 미국에서 세 번째로 큰 도시인 시카고는 트럼프 대통령이 로스앤젤레스, 워싱턴 디씨와 함께 범죄 척결을 내세워 군 병력 투입을 경고한 도시 중 하나입니다. 이 도시들은 하나같이 민주당 텃밭이어서 현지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표적 단속에 나섰다는 비판이 제기됐습니다. 앞서 크리스티 놈 국토안보부 장관은 시카고에서 이민세관 단속국이 벌이는 불법 이민자와 범죄자 소탕 작전에 추가 자원을 투입할 계획이라면서 군 병력 투입 가능성에 대해 그건 트럼프 대통령과 그의 결정에 달린 일이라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최종 추방령을 무시한 불법 체류자들에게 일 인당 최대 백팔십만 달러, 총 육십일억 달러에 달하는 벌금을 부과하고 강제 징수에 착수했습니다. 국토안보부는 최종 추방 명령을 받고도 떠나지 않은 이민자 약 이만 천오백 명에게 하루 구백구십팔 달러씩 최대 오 년치 벌금을 소급 적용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로 인해 벌금은 최대 백팔십만 달러에 달하게 되며 일부는 실제로 백팔십만 달러 이상의 청구서를 받은 사례도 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추방 명령 이후 잠적해온 한 이민자는 지난 유월 오 년치 벌금으로 백팔십만 달러를 부과받았고 체류기간을 넘긴 오버스테이 불체자에게는 백팔십이만 달러 이상이 청구됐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이번 조치의 목적이 단순한 징수보다도 자진 출국을 유도하기 위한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국토안보부는 미국에 남아있다가 단속에 걸리면 구금뿐 아니라 재산 압류와 강제 추방까지 당할 수 있다고 경고하면서 반대로 자진해서 떠날 경우 벌금을 전액 면제해주겠다고 밝혔습니다. 국토안보부는 씨비피 홈 앱을 통해 자진 추방 절차를 밟으면 아이씨 전세기로 무료 출국이 가능하며 본국 도착 후 이를 증명하면 일 인당 천 달러의 출국 보너스도 지급된다고 설명했습니다. 크리스티 놈 국토안보부 장관은 최근 불법 체류자 백육십만 명이 스스로 미국을 떠났다고 공개했습니다.
행정부는 불법 체류자 한 명을 추적 체포 추방하는데 약 일만 칠천백 달러의 비용이 들기 때문에 스스로 나가게 만드는 것이 훨씬 효율적이라는 입장입니다. 퀸즈 버스 노선 네트워크 재설계 이 단계가 전달 삼십일 일부터 본격적으로 시행에 들어갔습니다. 이번 개편은 아스토리아, 롱아일랜드 시티, 잭슨 하이츠, 오존파크, 우드헤이븐, 하워드 비치, 파라커웨이 등 여러 지역에 걸쳐 이루어지며 총 서른일곱 개 노선이 조정되고 한 개의 신규 노선이 추가되며 한 개 노선은 폐지됩니다. 비육십이 노선은 경로가 변경되어 이십일 스트리트를 따라 연장되며 종착역은 아스토리아 하우스로 바뀝니다. 기존 큐십 노선은 폐지되고 새롭게 도입된 큐팔십 노선이 이를 대체합니다. 새 노선은 레퍼츠 블러바드 전 구간에서 배차 간격이 줄어들고 심야 시간에도 운행됩니다. 또한 큐백오십이 노선에는 롱아일랜드 시티와 루즈벨트 아일랜드를 잇는 새로운 경로가 추가되어 연결성이 향상됐습니다. 이번 변경을 통해 심야 서비스가 추가되고 주요 정류장에는 엠티에이 직원들이 배치되어 승객들의 질문에 실시간으로 응대하는 등 고객 지원 체계도 강화됐습니다. 보다 구체적인 노선 변경 사항은 엠티에이 공식 웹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승객들은 엠티에이의 트립 플래너 기능을 이용해 새로운 노선 체계에 맞춰 보다 효율적인 이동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에서 이천이십칠 학년도 연방대학 학자금 보조 신청서 접수가 올해는 예년처럼 정상적으로 시월 일일부터 시작됩니다. 연방교육부는 전달 이십칠일 공식 발표를 통해 FAFSA 접수를 시월 일일부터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FAFSA는 대학생과 대학원생이 연방정부 및 대학으로부터 학자금 보조를 받기 위해 반드시 제출해야 하는 핵심 서류입니다. 신청서에 기재된 가족의 수입, 자산, 가구 구성 등이 학자금 보조 자격과 지원 금액을 산정하는 기준이 됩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 FAFSA 양식 개편 이후 접수 지연과 시스템 오류로 인해 이 년 연속 혼란이 빚어졌지만 올해는 일정대로 접수가 시작됩니다. 린다 맥마흔 교육부 장관은 지난 행정부의 실패로 학생과 가족들이 피해를 입었다며 트럼프 행정부는 이를 개선하기 위해 팔월 초부터 시범 운영을 시작했고 그 결과 올해는 정시에 접수가 가능해졌다고 설명했습니다. FAFSA는 연방학자금 대출, Pell Grant, 근로장학금 등 다양한 재정 지원의 기본 자료로 활용됩니다. 많은 대학도 자체 장학금 지급 시 FAFSA 정보를 참고하기 때문에 제출이 필수이며 제출하지 않아도 불이익은 없지만 지원 자격을 아예 상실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정부와 대학의 재정 자원이 한정되어 있어 빠르게 제출할수록 유리하며 특히 근로장학금처럼 선착순으로 일자리가 배정되는 경우에는 조기 신청이 필수입니다. FAFSA 신청과 관련한 자세한 사항은 연방교육부 공식 웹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는 시월부터 연방정부가 시행하는 새로운 비자 정책으로 인해 관광산업 등 미국 경제에 큰 타격이 예상됩니다. 이번 정책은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 칠월 발표한 하나의 크고 아름다운 법안에 따라 도입된 것으로 모든 단기 비이민 비자 신청자에게 이백오십 달러의 수수료가 부과됩니다. 여기에 기존 수수료까지 합치면 총 사백사십이 달러에 달해 사실상 미국이 세계에서 가장 높은 방문 비용을 요구하는 국가가 될 전망입니다. 비자 면제 프로그램이 적용되지 않는 멕시코, 아르헨티나, 인도, 브라질, 중국 등의 여행객들은 더욱 큰 부담을 지게 됩니다. 로이터 통신은 세계여행관광협회를 인용해 올해 미국을 방문하는 해외 관광객의 지출이 천육백구십억 달러로 줄어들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연방정부 통계에 따르면 지난 칠월 해외 입국자는 전년 동기 대비 삼 점 일 퍼센트 줄어든 천구백이십만 명으로 올해 들어 다섯 번째 감소세를 기록했습니다. 팬데믹 이전 수준인 칠천구백사십만 명 회복이 사실상 어려워졌다는 평가입니다. 글로벌 여행사 알투어의 게이브 리치 회장은 높은 비용은 여행 수요를 떨어뜨릴 수밖에 없다며 여름이 끝난 이후 이 문제가 본격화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옥스포드 이코노믹스 산하의 투어리즘 이코노믹스는 애초 이천이십오 년 미국의 해외 입국자가 전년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상했지만 최근 전망치를 수정해 삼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세계여행관광위원회의 줄리아 심슨 회장은 지금의 정책이야말로 미국 관광산업의 최대 리스크라고 지적하는 등 미국이 올해 외국인 관광 소비에서 약 천이백오십억 달러의 손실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선 뒤 육 개월 만에 미국 노동시장에서 백이십만 명가량의 이민 노동자들이 사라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론조사기관인 퓨리서치 센터가 올해 일월부터 칠월 말까지의 인구조사 예비자료를 분석한 결과 불법 체류자, 합법 체류자를 합쳐 약 백이십만 명의 이민자 노동 인력이 사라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삼 년 불법 체류 인구가 사상 최고치인 천사백만 명을 기록한 뒤 처음으로 전체 이민자 수가 감소세로 돌아선 기록입니다. 퓨리서치 센터 연구원은 이번 감소 원인이 자발적 귀국, 추방 회피, 실제 강제 송환, 통계상의 누락과 같은 여러 이유 중 정확히 무엇 때문인지는 불분명하다면서도 다만 이민자 감소 현상이 실제로 나타난다는 것만은 분명하다고 밝혔습니다. 이민자 감소로 노동시장도 위축되고 있습니다. 퓨리서치 센터에 따르면 이민자는 미국 노동시장의 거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농업과 어업, 임업 종사자의 사십오 퍼센트가 이민자입니다. 건설 노동자 가운데는 삼십 퍼센트가, 서비스업 종사자는 이십사 퍼센트가 이민자입니다. 또 요양보호사의 사십삼 퍼센트가량이 이민자여서 돌봄 위기도 제기됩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의 집값 상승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비상사태 선포를 검토 중입니다. 스콧 베선트 재무장관은 일 일 트럼프 행정부가 주택 문제 해결을 위해 몇 주 안에 새로운 조치를 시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베선트 장관은 트럼프 대통령이 주택가격 상승과 공급 부족 문제에 대응하기 위해 국가주택 비상사태를 선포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미국의 집값 상승률은 둔화하고 있지만 공급 부족은 해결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특히 기존의 낮은 주택담보대출 금리로 집을 산 일 주택 소유자들이 매물을 거둬들이면서 주택 공급이 감소했습니다. 기존 주택을 팔고 새 주택을 구할 때 고금리 탓에 기존 모기지 금리보다 훨씬 높은 금리를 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 같은 상황은 팬데믹 이후 물가 급등 상황에서 연방준비제도가 기준금리를 급격하게 올리면서 시작됐습니다. 베선트 장관은 금리가 하락하면 부동산 거래와 주택 판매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지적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연준에 대해 금리를 일 퍼센트 수준으로 낮추라고 압박하고 있습니다. 연방준비제도의 기준금리 인하 기대감과 글로벌 경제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금과 은 가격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오늘 아시아 시장에서 금 현물 가격은 한때 온스당 삼천오백팔 점 칠영 달러까지 오르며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은 가격도 온스당 사십 점 팔 달러까지 치솟으며 처음으로 사십 달러 선을 돌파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인플레이션 우려와 함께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강해졌다고 분석하며 비엔피 파리바는 현재 모든 조건이 금값 상승을 뒷받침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번 가격 상승은 연방준비제도의 기준금리 인하 기대감과 맞물려 있으며 시장에서는 이달 열릴 연방공개시장위원회에서 금리가 영 점 이육 퍼센트포인트 인하될 가능성을 구십 퍼센트 가까이 반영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금 가격은 미국의 실질금리와 반대로 움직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기에 트럼프 대통령의 연이은 금리 인하 압박과 연준의 독립성 흔들기가 안전자산 수요를 더욱 자극했습니다. 국제 금값은 지난 사월 미국의 상호관세 정책 발표 이후 상승세를 이어오다 최근에는 박스권에서 등락을 거듭했으나 다시 한번 사상 최고치를 갈아치우며 강세 흐름을 재확인했습니다.
대학생을 위한 편리함으로 가득한 뱅크 심플리 체킹의 칼리지 뱅킹 혜택, 백 불 캐시 보너스와 십 불 스타벅스 기프트 카드까지 드리는 한정기한 혜택을 가까운 뱅크 오브 호프 지점에서 만나보세요. 이 프로그램은 뱅크 오브 호프 제공입니다.
주요 단신 전해드립니다. 미주 한인사회 금융기반을 일궈온 고석화 뱅크 오브 호프 명예회장이 오는 십이월 삼십일일부로 은퇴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연방식품의약청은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육십오 세 이상 고령층과 특정 질환이 있는 고위험군으로만 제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개인 변호사로 활동했던 루디 줄리아니 전 뉴욕시장이 운전 중 교통사고로 척추 골절 등 중상을 입었습니다. 뉴욕시에서 운행 중인 타주 번호판 부착 차량 다섯 대 중 한 대는 등록이 되지 않은 유령 번호판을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됐으며 브롱스와 브루클린, 퀸즈 순으로 적발 사례가 많았습니다. 이명구 한국관세청장이 올 십일월 약 삼 년 삼 개월 만에 로드니 스콧 연방관세국경보호청장과 만나 통관 애로를 전담할 협력 채널 구축 방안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항공사 에어프레미아가 비행 중일 때도 모바일 앱에서 탑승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을 도입했습니다. 캘리포니아 자동차 제조 스타트업 알레프 에어로노틱스가 만든 하늘을 나는 전기자동차 모델 A가 시험 비행에 나섰습니다. 호주 싱크탱크 경제평화연구소의 세계평화지수 이천이십오 보고서에 따르면 전 세계에서 가장 평화로운 국가 일 위는 아이슬란드, 한국은 사십일 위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날씨 전해드립니다. 수요일인 내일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낮 최고기온은 칠십구 도, 최저기온은 육십사 도입니다. 해 뜨는 시간은 여섯 시 이십사 분, 해지는 시간은 일곱 시 이십오 분입니다. 이상으로 주간 날씨와 세계 날씨 전해드립니다.
뉴뱅크와 함께 꿈의 집을 마련하세요. 빠른 승인, 맞춤형 서비스, 전문가 상담, 지역 전문성, 경쟁력 있는 이자율. 뉴뱅크가 주택 소유를 쉽고 간편하게 모든 단계에서 도움을 드립니다. 지금 바로 가까운 뉴뱅크 지점을 방문해서 홈모기지 대출 상품에 대해 문의하세요. 뉴뱅크 제공입니다.
이상으로 구월 이일 화요일 티케이씨 뉴스데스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